제가 추천드리는 가격에 사고 오르면 팔고. 자, 돈 벌기 쉽죠? 이게 무료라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보실 영상은 2022년 8월 12일 오후 5시 2분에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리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제 골렘과 엘프에 이어서 오늘 아더코인까지 저희 정보방은 수익 잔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8월 8일에 150원대 가격에서 아더코인 종목 추천이 나갔고, 단타 수익 15에서 30%, 길게는 225원에서 250원까지 들고 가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오전 9시에 239원까지 슈팅이 나왔습니다. 매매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도 저희가 잡아드린 매도 가격에 걸어두신 분들은 다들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 단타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고, 8월 1일부터 오늘까지 신규 매수코인 중에서 10% 이상 수익 구간에 도달한 종목들을 추려봤습니다. 본업을 하시느라 실시간으로 매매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도 10%에서 20% 사이 매도를 추천드리며, 말씀드린 가격에 매수 매도 걸어두시면 정말 쉽게 돈 벌어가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올라갈 준비가 된 종목들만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차트가 조금 밀리더라도 분할 매수로 평단가 낮춰가면서 기다리시면 대부분 이렇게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기 때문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면 100% 무료로 매수 매도 손절 구간까지 다 잡아드리며, 정말 가볍게 정보만 얻어가셔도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비트코인 시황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어제 저녁 전고점 24.7K를 돌파를 해주고 다시 조정을 받는 상황입니다. 확실하게 상승 채널 안에 안착을 해준 모습이고, 알트코인들도 순환 펌핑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23.6K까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조정 구간이고, 앞으로의 움직임은 23.6에서 24.7K 사이를 횡보하면서 단기간 상승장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헌트 차트를 보시면 이전에도 이 구간에서 매집을 끝내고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는데, 현재는 680원 라인까지 매집이 끝난 것으로 보이고 매집봉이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구간에서 신규 진입 후에 이전과 같은 거래량이 터질 경우 100%에서 170% 정도 수익이 가능하며 최고점 갱신이 나올 수도 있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헌트는 보시는 것처럼 슈팅을 여러 번 반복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한번 매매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바닥에서 잡고 고점에서 팔고 반복하면서 여러 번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주시를 하면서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는 스트라티스, 웨이브처럼 크게 상승을 앞두고 있는 종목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이며, 단타 종목, 스윙 종목 가리지 않고 시장 상황에 맞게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 정보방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시면 계좌 늘려가시는 걸 확실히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헌트 이외에도 각 종목들별로 신규 진입 타점이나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물타는 가격 손절 라인까지 다 잡아드리며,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정보방 이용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매매하실 때 매수 가격 잘 잡아도 매도를 너무 일찍 해서 수익이 아쉽거나 추격 매수하다가 고점에서 자주 물리신다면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비트코인 시황이나 차트 분석, 신규 진입 타점까지 잡아드리며 관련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해드리니 부담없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